안녕하십니까? 배담원티비의 시사포커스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백신 못 주겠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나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이십일일 코로나 백신 접종 성과를 발표하면서 백신의 해외 지원과 관련하여 충분한 물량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언급하고 있다. 미국은 백신 생산에서 전 세계적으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다. 화이자, 모더나, 노바백스, 얀센, 아스트라제네카 등 다섯 종류의 주요 백신 중에서 아스트라제네카만 영국 백신이고 화이자 등 사 종은 미국 백신이다. 특히 혈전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안전성과 효능이 뛰어나 명품으로 꼽히는 화이자와 모더나의 생산과 공급이 미국 손아귀에 달려있다. 이미 미국은 이억 회분의 접종이 이루어졌는데 인구로는 일억 삼천삼백사십만 명에 해당된다. 미국 언론들은 미국 내 백신 공급이 수요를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고 있다. 오는 유월쯤이면 삼억 회분의 접종 물량이 남아돌 것이란 말도 나온다. 미국은 현재 국내 접종에 주력하고 있으며 해외의 백신을 지원하더라도 첫 번째로 캐나다와 멕시코 등 인접국이 우선이며 두 번째로 중국 견제연합체인 쿼드 참여국으로 일본, 호주, 인도가 그 다음 순위이고 세 번째로 나머지 동맹국 및 개발도상국 순으로 된다. 한국은 나머지 동맹국으로 백신 해외 지원 순위에서 멀리 밀려나 있다. 한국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이어진 미국의 쿼드 참여 요청에 난색을 보이며 중국을 옹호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 칠십 년 미국과의 혈맹관계가 무너지고 있는 것이다. 이는 한국의 잘못된 외교정책의 선택 결과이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 이십삼일 조선일보 김하진 기자는 미국이 반중 전선의 성격을 띠는 쿼드 사국 안보 협의체 참여 등을 요구할 경우에도 우리 정부로선 매우 난감하다면서 문 대통령은 이십일일 공개된 미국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도 미국이 북한 및 기후변화를 포함한 기타 세계적인 관심 현안에 대해 중국과 협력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다. 게다가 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지난 이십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통상적인 관계에서 있을 수 없는 미국과의 백신 스와프를 언급하며 언론에 공개한 바 있으나 프라이스 대변인은 한국과 백신 스와프를 고려하느냐는 질문에 비공개 외교적 대화에 대해 언급하지 않겠다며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다. 결국 한국은 쿼드 참여를 거부하는 정부의 외교정책과 백신 스와프 여론전을 펼친 외교부의 미숙한 행보 때문에 백신 확보에 실패라는 성적표를 받아들고 있다. 또한 일각에선 우리가 원하는 백신과 미국이 원하는 반도체 투자를 맞교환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미국은 글로벌 반도체 대란 속에서 이 문제가 경제를 넘어 안보 문제로까지 다루고 있다. 그러나 이 경우 한미 정상회담에 삼성전자 등 우리 기업인들을 대거 동행시켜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여의치 않고 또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사면까지 해야 하는 복잡한 상황이다. 한미 양국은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을 오월 하순에 개최한다고 밝혔지만 아직 구체적 일정과 의제를 공개하지 않고 있다. 워싱턴에서는 한국이 요구하는 백신 확보에 미국인 안색을 표하면서 회담이 연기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다. 백신 요구로 정상회담 진행이 곤란하다는 입장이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부터 풀어야 하는가? 먼저 중국과의 관계를 재정립해야 한다. 미국이 주도하는 쿼드 참여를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다. 쿼드 참여 거부로 한미동맹이 무너질 수도 있다. 이미 미국과 함께 일본, 호주, 인도 등이 중국 견제에 적극 동참하고 있다. 왜 한국만 여기서 빠진 것인가? 외교적 왕따가 되어서는 어렵다는 것이다. 중국을 도우려다 한국이 무너지게 되었다. 또한 백신 스와프 여론전과 같은 미숙한 대응으로는 국제 무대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국제적인 관례를 무시하고 비공개 외교적 대화를 언론에 공개해서는 미국을 설득시키지 못한다. 오히려 불신과 불쾌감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다음 달 하순으로 예정되어 있는 한미 정상회담을 무조건 성사시켜야 한다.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백신 확보가 필수적이다. 국내에서 앉아있을 수만은 없다. 백신 스와프도 추진하고 백신과 반도체 투자도 진행해야 한다. 지금은 백신 확보가 국익의 최우선이다. 백신 확보에 도움이 된다면 쿼드 참여도 적극 검토해야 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배담원티비의 시사포커스였습니다.